안녕하세요, 이에르메스입니다. 오늘은 울산 골든다육에 나왔습니다. 자, 이곳은 항상 예쁜 화분이 너무 많고요. 꽃들도 다 묵은 아이들이 많고요. 색감도 너무 예쁜 아이들이죠. 보시면 전부 감탄사 연발입니다. 자, 오늘 또 예쁜 아이들 많이 준비되어 있고요. 보시고 힐링하시고 또 찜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일 번 펑킨이고요. 십팔만 원입니다. 자, 요렇게 한번 보세요. 두수도 많고요. 잎장마다 색감 한번 보세요. 요렇게 예쁘게 물들었습니다. 자, 은은한 살구빛이 다 들어가 있고요. 또 화분은 수피화분으로 옆으로 긴 약간, 어, 사각 화분 요런 모양에다가 담아놨습니다. 와, 색깔이 너무 예쁘죠? 이 번 홍치하고요. 십오만 원입니다. 자, 요렇게 위에서 보시면 잎장의 끝부분에 전체가 빨갛게 색감 다 들어있지요. 자, 얼굴이 쫌쫌하게 이렇게 다 붙어 있습니다. 자, 생얼도 보이고 철화도 보이고요. 요거는 수피화분, 사각분, 옆으로 긴 분에 이렇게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삼 번 샤포테고요. 십삼만 오천 원입니다. 자, 요거 한번 보세요. 빨갛게 물이 너무 잘 들었죠? 자, 두수 여러 개 됩니다. 안쪽에는 목대도 목질화 되어 있는 게 보이고요. 자, 노란 수피아 화분에 이렇게 담겨 있고요. 전체가 팔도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사 번 카발디고요. 십삼만 원입니다. 요거는 전체가 구도로 되어 있는 아이고요. 자, 이렇게 보세요. 가운데 큰 얼굴이 있고 주변에 얼굴이 또 뺑 돌아가면서 자구 다 달아주고요. 안쪽은 약간 옥빛이고 바깥쪽은 살구빛이 잘 들어있는 이런 모습입니다. 자, 화분은 수피 화분이고요. 오 번 웨스트 레인보우고요. 칠만 원입니다. 자, 요거는 합식이라고 합니다. 자, 전체가 한 십 두가량 될 것 같습니다. 아, 색감 너무 예쁘죠? 위에 핑크가 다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또 화분이 필 화분, 예쁜 화분에 이렇게 담아놨습니다. 육 번 아르제고요. 칠만 원입니다. 자, 여기 두수가 여러 개 됩니다. 작은 얼굴들도 많이 모여 있고요. 잎장 끝에 핑크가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요거는 화분이 필 화분입니다. 그 다음 칠 번 아레나스고요. 오만 오천 원입니다. 자, 요거는 전체가 한 팔 도 되네요. 요쪽으로는 조금 더 큰 얼굴이고 여기는 약간 작은 얼굴이 있고요. 아래쪽 잎장에는 오렌지빛이 다 들어가 있고요. 요건 또 화분이 키가 큰 노화분에 이렇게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팔 번 누다, 누다고요. 삼만 원입니다. 자, 여기 얼굴 크기가 비슷한 아이들끼리 이렇게 모여 있습니다. 자, 안에 이렇게 목대도 보시고요. 요거는 두 몸을 합식했다고 하네요. 요것도 화분이 키가 좀 큰 편이고요. 그 다음 구 번 홍매화고요. 육만 원입니다. 자, 여기 요거는 한 칠 두가량 되겠네요. 테두리에 오렌지빛 색감 잘 들어갔지요. 안쪽 녹빛은 또 좀 밝은 녹빛이 나오고요. 그리고 요거는 화분에 보시면 전에 살짝 까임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착하게 해서 요거 수피 화분인데 육만 원에 냈습니다.
그 다음 십 번 엘시아고요. 어, 요거는 오만 오천 원입니다. 자, 십삼 도로 되어 있고요. 와, 여기 테두리 한번 보세요. 빨간 라인이 너무 예쁘지요? 그리고 잎장 뒷면이 아주 붉게 지금 물들어가고 있고요. 요거는 화분이 꽃향기 화분이라고 하네요. 그 다음 십일 번 수연이고요. 삼만 오천 원입니다. 자, 요렇게 목대 보시고요. 위에는 얼굴들이 오래돼서 묵어서 아주 작아졌습니다. 동글동글하게 요렇게 얼굴이 맺혀 있습니다. 자, 요렇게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십이 번 선버스터 초라고요. 삼만 원입니다. 자, 요쪽으로 생얼이 있고요. 군데군데 생얼과 철화가 섞여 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는 핑크빛이 은은하게 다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그 다음 십삼 번 고사홍이고요. 오만 오천 원입니다. 자, 여기 전체가 오두로 되어 있네요. 와, 이 아이는 잎장 끝에 아주 핏빛으로 색감이 진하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끝부분에는 살짝살짝 각진 모습이 잘 드러나고요. 자, 화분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 다음 십사 번 레몬로즈고요. 오만 오천 원입니다. 자, 위에 큰 얼굴이 있고요. 또 이쪽으로도 얼굴이 많이 있습니다. 자, 테두리에는 또 붉은 빛이 다 들어가 있지요. 와, 두수도 많고 아주 예쁘네요. 자, 화분은 키가 큰 분에 이렇게 담아져 있습니다. 그 다음 십오 번 에둘리스고요. 오만 오천 원입니다. 자, 여기 위쪽으로 한번 보세요. 두수가 여러 개지요. 뽀얀 분 바르고 핑크빛 은은히 이렇게 또 보여주는 아이고요. 또 목대도 좋습니다. 자, 요거는 선이분이고요. 그 다음 십육 번 블랙 캐시미어고요. 사만 원입니다. 이쪽 큰 얼굴이 있고요. 또 이쪽으로는 작은 얼굴이 여러 개 모여 있습니다. 아주 진한 검은빛을 보여주는 모습이고요. 화분은 키가 많이 큰 편이네요. 그 다음 십칠 번 버날렌스고요. 삼만 오천 원입니다. 자, 요거 두수가 아주 많습니다. 안쪽에는 전체가 다 핑크를 머금고 있고요. 목대 한번 보세요. 요렇게 쭉쭉 뻗어 있는 아이들이고요. 자, 화분도 키가 좀 큰 편입니다. 그 다음 십팔 번 둥근잎 비치유리 되고요. 십오만 원입니다. 자, 요렇게 한번 보세요. 와, 너무 예쁘죠? 이쪽은 큰 얼굴들이 있고요. 이쪽은 조금 작은 얼굴들이 있고요. 또 수형도 참 특이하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꽃이 핀 듯이 또 끝부분에 핑크도 다 머금고 있고요. 와, 화분도 크기가 이 정도로 큰 아이입니다. 그 다음 십구 번 올리비아고요. 이십팔만 오천 원입니다. 자, 요거는 크게 한번 보세요. 자, 위에서 보시면 이렇게 얼굴도 많고요. 색감도 전체가 빨갛게 다 물들어 있고요. 와, 멋진 작품입니다. 완전 대품이 이렇게 큰 또 수피아 분에 담아져 있고요. 화분하고 전체 모습 한번 보세요. 와, 멋지지요? 그 다음 이십 번 별의 눈물이고요. 삼만 오천 원입니다. 자, 여기는 백화네요. 꽃대가 지금 많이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자, 꽃이 활짝 피면 더 예쁘겠지요? 자, 화분하고 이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 이십일 번 소인제 금이고요. 육만 원입니다. 자, 요렇게 크게 한번 보세요. 자, 잎장에는 녹과 금 섞여 있고요. 붉은 빛이 골고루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여기는 수피아분이고요. 그 다음 이십이 번 아방가르드고요. 육만 원입니다. 자, 여기 얼굴이 여러 개 모여 있습니다. 잎장이 약간 연한 색감이면서 안쪽으로는 붉은 빛이 좀 더 들어가 있고요. 자, 속에 작은 얼굴이 많이 나옵니다. 요거 수피아분이고요. 그 다음 이십삼 번 을려심이고요. 이만 원입니다. 자, 여기 아래쪽에 두수가 여러 개 있고요. 목대 쭉 올라가서 위에 이렇게 큰 얼굴이 있습니다. 잎장 끝에 빨갛게 점 찍어주지요. 이십사 번 홍화장이고요. 이만 원입니다. 자, 요거는 전체가 오 도로 되어 있습니다. 야, 잎장 끝에 전체가 다홍색으로 이렇게 색감 들어 있습니다. 목대 좋고요. 요거는 둘 다 흑사랑분이고요. 그 다음 이십오 번 매직잼 골드고요. 이만 오천 원입니다. 자, 여기 두수가 여러 개 되지요. 한 육 두, 칠 두 될 것 같습니다. 안쪽은 노랗고 바깥쪽은 빨갛게 색감 들어 있습니다. 자, 요거는 읍내 화분이고요. 그 다음 이십육 번 빙산이고요. 삼만 오천 원입니다. 자, 삼 도로 되어 있습니다. 요것도 뽀얀 분 바르고 잎장 끝에는 요렇게 또 핑크빛이 감도는 모습이고요. 이십칠 번 섭세실리스 금이고요. 삼만 오천 원입니다. 요거는 전체가 팔 도로 되어 있고요. 자, 여기 또 핑크가 많이 들어가 있지요. 자, 요거는 화분이 같은 모양 노란색, 빨간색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이십팔 번 레몬로즈 금이고요. 삼만 원입니다. 자, 가운데 큰 얼굴이 있고요. 주변에 자구가 여러 개 있습니다. 자, 요렇게 보시고요. 자, 여기 녹과 금 한번 보세요. 맑은 금빛이 너무 예쁘지요? 자, 백금 요런 모양이네요. 그 다음 이십구 번 라탐이고요. 사만 원입니다. 자, 요렇게 크게 한번 보시고요. 자, 잎장 끝에는 붉은 빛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요것도 분이 많고요. 요거는, 어, 산토방분인 것 같네요. 자, 요렇게 두 개 한번 보시고요. 그 다음 삼십 번 소인제고요. 삼만 오천 원입니다. 자, 얼굴이 큼직큼직하니 요렇게 있습니다. 어, 녹색 잎장의 끝부분에 빨갛게 색감 다 올려주고요. 봄날 공방 화분에 이렇게 아주 소담스럽게 담겨 있습니다. 삼십일 번 줌이고요. 팔만 오천 원입니다. 자, 여기 두수가 많네요. 아, 화분 입구보다 훨씬 넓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전체가 또 색감이 다 예쁘게 들었고요. 손톱 끝에는 붉은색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요거는 둥근 수피아 분에 이렇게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삼십이 번 홍령이고요. 칠만 원입니다. 자, 두수가 한 팔 도 구 도 될 것 같습니다. 잎장은 통통하고요. 연한 살구빛 다 머금고 있네요. 자, 요것도 수피아 분인데 화분하고 딱 어울림이 좋지요. 삼십삼 번 노블레드고요. 칠만 오천 원입니다. 자, 요거는 전체가 한 구 도 정도 될 것 같네요. 와, 전부 다 색감이 요렇게 잘 올랐습니다. 자, 잎장 뒤쪽에는 붉은색에다가 또 핏빛이 좀 더 들어가 있고요. 자, 요것도 예쁜 수피아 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삼십사 번 레인드랍이고요. 삼만 오천 원입니다. 여기는 사두로 되어 있고요. 자, 잎장에 돌기가 볼록볼록 이렇게 나와 있지요. 그리고 잎장마다 색감도 다 예쁩니다. 요거는 단화분이고요. 그 다음 삼십오 번 파이어필라고요. 삼만 오천 원입니다. 자, 이쪽 큰 얼굴이 있고요. 아래쪽으로 작은 얼굴이 몇 개 더 있습니다. 자, 잎장 끝에 빨갛게 색감이 다 들어갔고요. 아주 깨끗하네요. 아, 요쪽까지 해서 전체가 오두로 보이네요. 그 다음 삼십육 번 레드탄이고요. 삼만 오천 원입니다. 자, 잎장이 오목하게 이렇게 끝부분이 살짝 말린 부분이 참 예쁘게 생겼지요. 다 색감도 골고루 들었고 삼두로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둘 다 단화분에 담아놨고요. 삼십칠 번 잔디로고요. 이만 오천 원입니다. 자, 여기 작은 얼굴이 여러 개 모여 있고요. 요것도 분을 다 바르고 있네요. 그 다음 삼십팔 번 스타버스트고요. 이만 원입니다. 자, 여기 큰 얼굴이 있고 주변에 얼굴이 또 여러 개 있습니다. 자, 녹빛에다가 끝부분에 노랗게 색감이 다 들어있고요. 색감이 참 예쁜 아이죠. 그 다음 삼십구 번 별의 눈물이고요. 이만 원입니다. 자, 여기는 적화네요. 여기 꽃 한 개, 두 개 이렇게 올라와 있네요. 이제 계속 꽃을 보여줄 아이입니다. 자, 요거는 화분이 세 개가 다 같은 모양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사십 번 수연이고요. 삼만 오천 원입니다. 자, 요거 두수가 많습니다. 어, 묵둥이일수록 좀 더 얼굴이 작아지고 줄어들지요. 색감은 요렇게 빨갛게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여기 단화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사십일 번 큐피트고요. 삼만 오천 원입니다. 요거 목대가 아주 목질화되어 있습니다. 얼굴이 작고요. 전체가 핑크로 너무 예쁘게 물들어 있는 아이입니다. 자, 요거 단화분이고요. 그 다음 사십이 번 원종 라라고요. 삼만 오천 원입니다. 자, 요거는 전체가 팔도로 되어 있네요. 자, 잎장 끝에 빨갛게 손톱 다 색감 올렸고요. 얼굴이 살짝 오므려 가지고 동그란 모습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요거 단화분입니다. 그 다음 사십삼 번 미셸린이고요. 이만 원입니다. 자, 삼 도로 되어 있습니다. 뽀얀 분 바르고, 어, 바깥쪽 잎장에는 약간 자주빛으로 이렇게 색감 들어있네요. 그 다음 사십사 번 에메랄드고요. 이만 원입니다. 자, 여기 작은 얼굴이 여러 개 모여 있습니다. 한 육 두 될 것 같습니다. 야, 끝부분에 핏빛으로 이렇게 물든 거 한번 보세요. 너무 예쁘지요? 요거 꽃향기 화분이고요. 요거는 한번 보세요. 화분이 아주 작은 편입니다. 종이컵보다 키가 낮고요. 작은 아이입니다. 그 다음 사십오 번 수자나이고요. 만 오천 원입니다. 자, 밑에 아이들은 이렇게 꼬불꼬불 잎장이 약간 그런 모양이 보이고요. 이제 꽃대를 올리는 중이지요. 자, 작은 꽃대가 몇 개씩 올라와 있네요. 자, 화분 보시고요. 사십육 번 멕시코 미니마고요. 이만 원입니다. 자, 요렇게 얼굴 한번 보세요. 큰 얼굴 세 개에 아주 작은 얼굴이 또 여러 개 달려 있습니다. 자, 손톱에는 금불게 색감이 살짝 들어갔고요.
그 다음 사십칠 번 아모르고요. 이만 원입니다. 자, 얼굴이 세 개로 되어 있습니다. ip장 끝에 빨갛게 색감 다 들어가 있지요. 자, 요거는 도양분에 이렇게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사십팔 번 아메치스고요. 이만 원입니다. 여기 아래쪽에 얼굴도 여러 개 있고요. 목대 올라간 아이는 사도 이렇게 있습니다. ip장이 아주 동글동글하고 너무 귀엽게 생겼지요. 핑크빛 다 올라 있고요. 자, 요거 도양분입니다. 그 다음 사십구 번 프리티 우먼이고요. 이만 오천 원입니다. 자, 전체가 사도로 되어 있습니다. 자, 분 바르고 있지요. 아래쪽에는 살짝 노란색에서 약간 오렌지빛으로 변해갑니다. 자, 요거는 언화분이고요. 그 다음 오십 번 파이브스타고요. 이만 오천 원입니다. 자, 전체가 한 십 도, 구 도, 십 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안쪽은 옥빛이고 바깥쪽은 붉은색으로 물들고 있지요. 화분 입구가 좁은데 거기에 딱 알맞게 이렇게 담아져 있네요. 요거는 빨간 N분에 이렇게 심어놨고요. 오십일 번 긴니 핑크고요. 이만 오천 원입니다. 자, 여기는 전체가 한 구 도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안쪽에는 전체 핑크를 다 머금고 있고요. 목대가 목질화 되어 있는 아이입니다. 자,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오십이 번 슈가베이비고요. 사만 원입니다. 자, 한가운데 큰 얼굴이 있고 주변에 자구가 뺑 돌아가면서 이렇게 자구를 달아줬네요. 전체가 구도로 보입니다. 그 다음 오십삼 번 연지곤지고요. 사만 원입니다. 자, 이쪽에 큰 얼굴이 있고요. 아래쪽으로 또 작은 얼굴이 여러 개 있습니다. 수형이 봉긋한 수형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 오십사 번 화이트 미니마고요. 사만 원입니다. 자, 요것도 두수가 많습니다. 한 십 도가 좀 넘겠네요. 바깥쪽 ip장에는 붉은색이 좀 더 많이 들어가 있는 편이고요. 요거는 전부 다 수피아분에 이렇게 담아져 있습니다. 그 다음 오십오 번 멜로우 옐로우고요. 이만 원입니다. 요것도 아주 맑은 느낌입니다. 안쪽은 옥빛이고 바깥쪽에는 연한 핑크로 이렇게 색감 다 들어있고요. 그 다음 오십육 번 와인 피치고요. 이만 원입니다. 자, 가운데 조금 큰 얼굴, 주변에 자구가 여러 개 달려 있습니다. 요것도 색감이 참 예쁜 아이죠. 와인 피치는 또 자구도 잘 달아주고요. 그 다음 오십칠 번 벨바라고요. 이만 원입니다. 요거는 한 육 도로 보입니다. 자, ip장이 진한 자주빛으로 다 물들어 있고요. 작은 화분 입구가 가득 차네요. 요거는 화분이 전부 다 정수분입니다. 이렇게 세트로 딱 둬도 참 예쁘지요. 그 다음 오십팔 번. 자, 오십팔 번, 오십구 번은 같이 보겠습니다. 자, 둘 다 레드벨이고요. 둘 다 읍내 화분에 담아 놓으셨네요. 자, 여기 한번 보세요. ip장에 윤기 반짝반짝하고요. 작은 알갱이들이 동글동글 맺혀가지고 너무 예쁘게 생겼지요. ip장이 무슨 열매같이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자, 요거는 둘 다 읍내분이고요. 어, 오십팔 번의 키가 약간 작고 오십구 번이 키가 조금 더 큰 편이네요.
그 다음 육십 번 블루엘프고요. 만 오천 원입니다. 자, 전체가 육 도로 되어 있습니다. 자, 잎장 끝에 빨갛게 색감이 다 들어있고요. 아, 작은 분에 이렇게 가득 담겨 있습니다. 그 다음 육십일 번 설린이고요. 이만 원입니다. 자, 가운데 큰 목대가 이렇게 자리 잡아주고요. 주변에 자구를 여러 개 달아주고 있습니다. 자, 색감도 예쁘고요. 요거는 또 나비가 여기 붙었죠. 요거는 마리분입니다. 그 다음 육십이 번 알사탕이고요. 삼만 원입니다. 자, 여기 잎장 하나하나가 알사탕까지 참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주 맑게 물들어가고 있네요. 속에는 여기 안쪽에 자구가 빠글빠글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 육십삼 번 제스타고요. 삼만 원입니다. 여기는 한 육 도로 보입니다. 자, 바깥쪽은 약간 갈색과 이렇게 보이는데 안쪽은 또 핑크빛이 진하게 좀 들어가는 편이고요. 요거는 화분이 둘 다 지단분에 이렇게 담아놨습니다. 육십사 번 옥류금이고요. 삼만 오천 원입니다. 와, 요거 수형 참 예쁩니다. 가운데 큰 얼굴이 있고 주변에 자구가 원을 딱 그려주고 있지요. 그리고 색감도 한번 보세요. 은은한 살구빛 다 들어있고요. 약간 잎장이 투명한 듯한 그런 느낌도 있고요. 자, 예쁜 읍내분에 이렇게 담아져 있습니다. 그 다음 육십오 번 차오바니에고요. 삼만 원입니다. 자, 요거 밥이 아주 많습니다. 자, 잎장 위에는 빨간 선이 이렇게 그려져 있고요. 요 아이들은 또 꽃이 피면 또 멋지죠. 요거는 환분인 것 같고요. 그 다음 육십육 번 코노 군생이고요. 삼만 원입니다. 자, 요것도 한번 보세요. 밥이 엄청 많습니다. 자, 요렇게 봉긋한 수형을 해주고요. 자, 요것도 환분 같아 보이고요. 요런 아이들은 꽃 필 때 또 꽃이 피면 이게 전체가 꽃 다 펴서 너무 환상이지요. 그 다음 육십칠 번 원종 피파봅시스고요. 이만 원입니다. 자, 요런 아이는 저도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자, 잎장이 요렇게 노랗게도 물이 들어가고 있고요. 꽃대를 올렸는데 작은 꽃이 요렇게 하얀 꽃에 노란 수술로 요렇게 펴 있습니다. 자, 요거 환분이고요. 그 다음 이제 육십팔 번은 세트로 요렇게 준비했습니다. 사 종에 사만 원 요렇게 나왔네요. 자, 요거 실루엣이고요. 색감 너무 예쁘죠? 그리고 레드벨벳이 들어있고요. 자, 요렇게 이 도로 되어 있습니다. 요거 만 오천 원에 팔던 아이입니다. 그리고 보라공주가 들어가 있고요. 요것도 안쪽에 보시면 목대가 아주 좋은 아이입니다. 자, 요것도 만 오천 원에 팔던 아이고요. 자, 누다가 들어가 있고요. 요것도 보시면 화분들이 전부 다 가격이 좀 있는 아이들이고요. 요렇게 사 종 모아놓고 요거 사만 원 나왔습니다. 예운분 두 개에 또 환분 그리고 공방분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육십구 번 삼 종에 삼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 자, 미첼린이 요렇게 삼 도로 자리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레드베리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 창웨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요것도 전부 다 화분이 꽃향기분입니다. 요거 전부 다 뭐 화분 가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거 받침대는 따라가지 않습니다.
그 다음 칠십 번. 자, 여기도 삼 종 나왔습니다. 삼만 원 나왔고요. 어, 여기 루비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우, 작아도 꽃 피워주고요. 에버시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티엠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요거는 또 화분이 전부 다 N분입니다. 요거 작아도 화분 가격이 있는 아이들이고요. 자, 요렇게 작은 화분들이 또 마-, 만들기가 좀 손이 많이 가지요. 자, 요것도 삼 종에 삼만 원 요렇게 나왔습니다. 오늘 준비된 아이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